그래서 이렇게 표지, 목차, 저자 소개, 개요번호, 머릿말, 페이지 번호까지 다 완성을 하시고 나면 이 책을 가지고 이런 디자인 도구나 이런 도구들을 이용을 해서 표지를 디자인을 한 다음에 출판 등록을 하시게 되는 겁니다. 이런 과정들을 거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손쉽게 책 한 권을 뚝딱하고 만들 수 있는 그러한 과정을 거치실 수 있게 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완성된 원고를 가지고 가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 출판사 등록을 하거나 아니면 내가 직접 이런 사이트 등록을 할 수 있는 전자출판 플랫폼에 가서 등록을 직접 하시면 됩니다. 현재 뭐 부크크라든가 탈잉이라든가 크몽, 뭐 유, 유, 유페이퍼, 그다음에 이퍼플 이런 대표적인 사이트들이 있는데요. 이런 사이트에서 아이에스비엔을 발급을 받아서 이 사이트 이름의 출판사 이름으로 출판을 하셔도 되고요. 대신에 크몽 같은 경우는 아이에스비엔 번호 발급이 안 됩니다. 요거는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나는 이게 아니라 일 인 출판사로 내 출판사 이름으로 내가 만든 책을 출판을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일 인 출판사 등록을 하시면 되는데요. 출판 등록을 하는 과정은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어렵지는 않습니다. 제일 먼저 내가 사업자를 가지고 있다 라고 하면 출판업이라는 종목 추가를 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나는 사업자가 없다라고 하면 홈택스나 인근 세무서에 가셔서 출판업을 종목을 추가할 수 있는 사업자를 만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사업자를 만들고 나면 그 다음에 이 사업자 등록증이 나온 다음에 이 사업자 등록증을 가지고 구청이나 시청에 가서 출판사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출판사 등록증이 따로 또 추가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출판사 등록증을 가지고 국립중앙도서관에 가서 어, 회원가입을 하시는데, 회원가입을 하실 때는 이 사업자 등록증, 출판사 신고증 등의 서류들이 필요합니다. 이 서류를 가지고 국립중앙도서관에 회원가입을 하시게 되면 발행자 번호 신청을 하고 아이에스비엔을 발급받을 수 있는 그런 권한을 부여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발행자 번호, 이 발행자 번호는 출판사마다 발급받는 발행자 번호인데요. 내가 몇 권을 출판하겠다라고 하면 그 권수에 맞는 발행자 번호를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제 아이에스비엔을 신청을 할 때는 거기에 맞는, 어, 아이에스비엔을 뒤에 두 자리나 세 자리 정도를 추가로 발급을 받게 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이에스 번호까지 발급을 받게 되면 내가 편집한 원고에다가 이 아이에스비엔과 바코드를 삽입하신 다음에 도서유통사에 전자책 공급 계약을 맺어야 되는데, 사실 이 도서유통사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예스이십사나 알라딘, 교보문고 이런 데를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런 데 등록하는 거는 온라인에서 실시간으로 되는 게 아니고요. 이메일을 통해서 계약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계약서를 주고받고 도장 날인하고 하는 과정을 거치시게 되면 유통계약을 맺게 되고요.
유통계약이 맺고 나면 이 유통사에서 제공하는 플랫폼에 들어가서 판매 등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판매 등록을 하시고 나면 내가 출판한 출판사 이름으로 내가 만든 원고를 일 인 출판사 저자로 등록을 해서 출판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사실 이런 과정들이 시간도 좀 걸리고 복잡한 과정인데요. 이러한 과정들이 나는 좀 어렵다라고 하시면 제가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어, 나는 원고 작성만 하고 출판 지원을 받겠다라고 하면 저한테 원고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 원고를 출판할 수 있게 저희 두원교육 출판사로 출판할 수 있게 지원을 해드리고요. 물론 무료는 아닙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출판할 수 있게 지원을 해드리고, 만약에 나는 일 인 출판사 등록까지는 쉽게 했는데 유통계약 맺는 게 너무 어렵다 라고 하시면 그 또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유통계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출판사 이름으로, 여러분이 대표로 되어 있는 출판사 이름으로 유통 판매 지원까지 해드리고요. 어, 나는 일 인 출판사의 자가유통까지 직접 다 하겠다 라고 하시면, 어, 이렇게 제가 앞서 알려드린 과정으로 등록을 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출판의 전반적인 과정을 좀 빠른 시간 안에 어, 보여드렸는데요. 이러한 과정들이 나는 혼자 하기가 너무 어렵다, 혼자서 하려니까 너무 힘들고 복잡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나는 작가다 일기 과정을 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과정에 들어오시면 어, 이 과정을 통해서 약 어, 수업 기간으로는 한 육 주 정도가 되고요. 중간에 보충 수업 한 주까지 포함을 해서 총 육 주 동안에 진행이 되고요. 일 주차부터 이러한 부분들을 하나하나 제가 알려드리는 거를 따라서 하시기만 하게 되면 마지막 육 주차가 됐을 때 일 인 출판사를 갖고 유통계약까지 맺을 수 있는 그 과정을 제가 전부 다 안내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본인 이름으로 책을 출판할 수 있게 도와드리는 과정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 차 시 일 주차 전자출판 등록하는 것부터 어, 이 주차에는 이제 직접 책을 원고 작성을 한번 해보고요. 삼 주차에는 표지를 만들고요. 사 주차에는 본문 작성을 하고요. 마지막 주차에는 이제 최종 출판할 수 있는 피디에프 제작을 통해서 어, 출판 완성하는 것까지 과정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육 주의 과정을 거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바로 이제 출판사 등록을 하고 일 인 출판사를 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 단순하게 교육만 시켜드리는 게 아니고요. 제가 다양한 특전 혜택을 준비를 했습니다. 어, 제가 준비하고 있는, 저희 출판사에서 준비하고 있는 에이아이 출판 지도사 자격 시험을 응시료 십만 원에 응시를 해야 되는 시험을 무료로 수강하시는 분들에게, 유료 수강하시는 분들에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요. 또 나는 챗지피티 유료도 없고 캔바 유료도 없는데 표지는 어떻게 만들고 글은 어떻게 뽑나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용 계정을 만들었습니다. 이 공용 계정을, 어, 수강하시는 분들이 동시에 수강 기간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수강 끝난 이후까지 수강 시작일로부터 삼 개월을 사용하실 수 있게 열어드립니다.
그래서 이 공유 계정을 사용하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나는 일 인 저자로 전자책을 등록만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편집을 좀 도와드려서 오십오만 원에 출판할 수 있는 비용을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진행되는 육 주 기간 동안에 제가 수강하시는 분들 한 분 한 분을 다 일 대일 컨설팅을 해드릴 건데요. 이 일 대일 컨설팅을 나는 한 번 가지고는 좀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추가로 컨설팅을 해드릴 수가 있는데, 추가 컨설팅 해드리는 비용도 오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신청하실 수 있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 나는 워드 사용이 좀 서툴러요. 제가 강좌는 워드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런데 나는 워드 사용이 좀 서툴러요, 한글로 쓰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글로 원고 편집하는 방법 브이오디를 무료로 제공을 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강의했던 생성형 에이아이 활용 관련된 강의들을, 어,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코파일럿 클럽에서 라이브러리 강좌로 다양한 강좌들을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요. 이러한 강좌들을 다 무료로 수강하실 수 있게 해드리고요. 저희 일기 나는 작가다 과정에 들어오시면 나는 작가다 평생 회원으로 자동 가입이 돼서 평생 동안 일 인 출판사로 활동을 하든 저자로 활동을 하든 제가, 어, 이 단톡방을 통해서 서포트를 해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서포트 과정까지도 함께 포함을 해서 제공을 해드리는데요. 이렇게 알차게 구성되어 있는 이백여만 원의 혜택을 주는 유료 강좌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일월 십구일 날 개강을 하고요. 이월 이십삼일 날 종강을 하게 되는데, 매일 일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세 시간 동안, 제가 세 시간을 잡은 이유는 두 시간 강의를 하게 되면 전달만 하고 끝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근데 저는 전달만 하고 끝나는 강의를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을 직접 출판사까지 차릴 수 있게 다 지원을 해드릴 목적으로 강좌를 열은 거기 때문에 실습까지 충분히 해보실 수 있는 세 시간의 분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래서 총 여섯 번의 강의를 들으시면 열여덟 시간의 강의를 통해서 실습을 통해서 출판사 등록 과정까지 거치실 수 있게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제가 육십육만 원에 열었는데요. 이 과정을 이제, 어, 지금 얼리 버드 기간 동안에만 특별히 할인 혜택을 제공해 드려서 사십구만 오천 원에 신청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사십구만 오천 원은 카드 무이자 할부 가능합니다. 어, 비용이 너무 비싸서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은 카드 할부도 가능하니까 얼마든지 실시간으로 저희 라이브 클래스에 들어오셔서 유료 강좌 수강 신청을 하시면 카드 결제가 가능하고 현금 카드 결제 다 가능하고요. 카드 결제인 경우는 무이자 할부까지 가능하니까 지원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결제를 하실 때, 어, 나는 어, 일 대일 컨설팅을 한 번으로는 좀 부족할 것 같아요. 두세 번 더 받아야 될 것 같아요 하시면 일 대일 코칭 컨설팅권을 제가 할인된 금액으로 등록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수량만큼 등록을 하셔서 추가로 결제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되는 과정에서 유료로 이제 무료로 진행되는 컨설팅은 수강 기간 중에만 진행이 되고요.
어, 추가로 결제하신 컨설팅은 수강기간 이후에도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코칭 컨설팅권까지 넣어서 이 많은 혜택의 내용을 사십구만 오천 원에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과정은 여기까지이고요. 사실 제가 이 과정을 준비하면서 어, 저도 사실 저자로서 거듭나면서 뭐 열 권의 책을 출판을 하고 삼십여 권, 사십여 권의 책을 편집 출판을 하면서 알게 된 노하우들을 여러분들과 공유를 해서 지금 이 순간에 어, 여러분은 이 강의를 들은 혜택으로 여러분의 새로운 미래를 펼쳐 드릴 겁니다. 또 이 변화의 시작은 바로 지금이고요. 이 지금의 기회를 잡으신 분만이 준비된 자로 받으실 수 있는 혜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스토리를 제가 육 주라는 기간 동안에 완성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모든 강의를 마치도록 하고요. 네, 질의응답을 받는 시간을 잠시 가져보고 궁금하신 사항들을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후기는 제가 여기 마지막 페이지에 띄워드리는 곳에 어, 패들렛에다가 강의 후기를 남겨주시면 되고요. 여기 패들렛에 들어가시면 제가 그동안에 했던 강의들의 후기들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강사로서의 후기평이 어떤지도 한번 읽어보시고 거기에 강의 후기를 남겨주시면 그 후기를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그림 동화책 만드는 지피티와 그 다음에 이 출간 기획서를 만드는 지피티를 쓰실 수 있게 추가로 어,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제공해드리는 지피티에스는 외부로 유출하지 마시고 본인만 사용할 수 있게, 네, 제가 문을 닫지 않는 이상 평생 사용할 수 있게 열어드리고요. 또 버전업도 수시로 이루어지니까 한번 링크를 가지고 있으시면 업데이트된 버전을 계속 사용하실 수 있게 지원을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나는 강좌 신청은 안 했지만 정보 교류를 좀 계속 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은 제가 운영하는 오픈톡방이 있습니다. 이 오픈톡방에 들어오셔서 후기를 남겨주셔도 되고요. 네, 강의 후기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기타 어, 유튜브 라이브에서 추가로 질문하지 못한 내용들을 추가로 질문하고 싶어요 하시는 경우에는 이 오픈톡방에 가입을 하셔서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도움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오픈톡방에서 공개적으로 다 도움을 드리고 응답을 해드리고 응대를 해드리고 어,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후기와 오픈톡방에 가입을 해주시면 아마 여러분들이 출판사를 내거나 아니면 일 인 저자로서 등록을 하시는데 도움을 좀 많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자로 등록을 하시고 나면 그냥 저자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 네이버에 인물 등록을 하셔서 어, 작가로서의 그 브랜드도 올릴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강의는 모두 진행이 완료가 되었고요. 이제 마무리로 질의응답 받고 오늘 라이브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채팅창에 남겨주신 질문을 제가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신우 작가님 수고 많으셨고요. 그 채팅창에 아까 요렇게 그 아까 보여주신 지피티 있잖아요.
네.
오늘 그 라이브 전용 지피티 그 부분을 이제 종료 후에도 제한 없이 사용 가능한가요? 이렇게 질문 주셨어요.
어, 지금 제공해드린 지피티는 라이브가 끝나면 사용이 중단될 거고요. 후기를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다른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 링크를 사용하시면 지속적으로 계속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또 질문 있으실까요?
네, 꼭 후기 남겨주셔야 되겠네요. <laughs>
네, 후기 남겨주시면 평생 쓰실 수 있는 지피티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네, 혹시 지금 이 큐알코드 접속 잘 안 되시면 제가 요 링크는 저희 라이브 클래스 쪽 다시 보기 지금 화요일까지 올려드릴 텐데요.
어.
거기에도 같이 남겨놓도록 할 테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예, 거기에라도 후기 남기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네. 챗 지피티 팀 계정 사용하시는 기간 동안에는 블로그 글쓰기 쓰셔도 되고요. 마음껏 쓰셔도 됩니다. 다만 세 시간 시간 제한이 있어서 많은 분량을 사용하시면 중간에 꺼질 수는 있습니다. 팀 계정이기 때문에. 하지만, 어, 자유롭게 원하는 교육기간 동안에 삼 개월 동안에는 원하는 내용을 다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내가, 제가 지금 네, 휴대폰으로 링크 찍었는데 접속이 잘 되는데요. 네, 오픈 톡방도 접속이 되고.
네, 저, 제가 한번 확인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요 오픈 톡방 같은 경우는 피씨나 휴대폰에서, 어, 그 카카오톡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셔야지 링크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피씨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거는 카카오톡 계정으로 로그인하시면 이 오픈톡방 링크가 휴대폰으로 전송이 되거나 카카오톡으로 전송이 됩니다. 참고 문헌이나 표절주의 같은 경우는 사실 표절 부분은 찾기가 굉장히 좀 어렵고요. 그런 부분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원고 검토를 충분히 하셔야 되고요. 표절 검사기라는 플랫폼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 플랫폼을 이용하셔서 표절 검사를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정규 과정에 들어오시면 그런 것들도 제가 다 알려드립니다. 네, 혹시 또 궁금하신 사항들이 제가 답변을 안 한 질문이 있을까요? 지금 어, 네, 채팅이 굉장히 많이 위로 흘러가서 제가 놓친 질문이 있을 수 있는데요. 혹시라도 답변이 안 된 질문이 있으면 요 라이브에 질문을 남겨주시면 추가로 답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채팅창에 네, 후기는 그냥 편하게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네. 오픈톡방에 작성을 하셔도 되고요. 네, 후기 작성이 어렵다고 하시니까 네, 오늘 제가 라이브에만 오픈해드린 링크를 아, 다 열어드리겠습니다. 네, 후기 안 남기셔도 다 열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단 그 라이브 클래스를 신청해 주셔야 됩니다. <laughs> 저기 혹시나 네, 톡방으로 해서 바로 들어오신 분들은 라이브 클래스 신청 안 하셨을 테니까 제가 계속 라이브 클래스 무료, 예, 네.
네네. 라이브 클래스 통해서 네. 아, 네네네. 네, 라이브 클래스 신청해 주시면 네, 다 보실 수 있도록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어 네. 후기 남기신 거는 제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순차적으로 다 확인을 해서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뭔가 이렇게 남겼는데 어, 왜 안 보내주시지? 그럼 뭐 당장 내일 안 보내주실 거야. 아마 며칠 지나서 취합을 해서 보내주실 거고요. 근데 그래도 안, 한 뭐 일주일 기다렸는데도 안 왔다 그러시면 오픈 톡방에다가 이제 거기에 이신우 작가님 방장 개인톡 하시면 되겠죠. 그렇게 하시면 전달 드릴 거예요.
네네. 예 편하게 연락 주시면 네 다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다시 보기 하실 분은 라이브 클래스 링크, 예, 그거 제가 다시 한번 채팅창에 넣을 건데요.
네. 네. 라이브 클래스 링크 지금 이제 넣어 드릴 건데요. 이 링크로 신청을 해 놓으시면 어 다시 보기도 가능합니다.
네. 그렇죠. 이제 다시 보기 하시고 그 다음에 오픈 톡방도 오늘 지금 이제 바로 그냥 여러분들 카톡에다가 넣으시면 되니까 그렇게 하시면은 오늘 꼭 이번에 참여 못 하시더라도 일기로요. 여러분 추후에라도 계속 정보를 오픈 톡방에서 이신우 작가님께서 보내주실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아무튼 지금 이제 시간이 한 여덟 시 십 분으로 십 분 좀 초과됐지만 그래도 저희가 굉장히 좋은 정보를 많이 얻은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오픈 톡방 계속 활용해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잠시 후고 잠, 네, 화면을 좀 <laughs> 저도 좀 제대로 이제 나오고. 네. <laughs> 예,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어떠셨습니까? 그 챗지피티가 나온 지 이제 한 벌써 햇수로 삼 년 차죠. 만으로 한 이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정말 에이아이의 변화 무쌍함은 정말 놀랍고, 여러분들 예전에 이렇게 이제 작가가 된다라는 게 사실은 굉장히 큰 마음을 먹고 해야 되는데 오늘 작가님이 보여주신 그 단계와 거기에 에이아이를 접목하면 정말 여러분들이 좋은 아이디어와 어떤 그 많은 여러분들이 그동안 이제 축적해내신 여러 가지 경륜과 경험이 있으시잖아요. 그걸 에이아이 도움 받아서 하시면 정말 좋은 결과가 되지 않을까. 사실 이게 뭐 출판을 해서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가지고 계신 지식을 사회에 이렇게 나누는 그런 취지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 여러분들 구상하고 계신다면 뭐 일기 참여도 꼭 고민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뭐 그게 아니더라도 오늘 다시 보기 영상 한번 보시면서 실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그 주말에 오늘 뭐 눈도 오고 날씨도 궂은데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좋은 강의 준비해 주신 이신우 작가님 감사드립니다. 예, 그럼 저희는 또 다음에 좋은 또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무엇이든 물어봐요. 이신우와 답을 찾아요. 작가로 향하는 오늘, 꿈을 현실로 만들어요. 반짝이는 순간들, 내 꿈이 빛나고 있어요. 책 속에 담긴 나의 꿈, 이신우와 함께 만들어가요. 책까지 들어줘서 정말 고마워요. 곧 시작될 특강 기대해주세요.